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스튼트코인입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트워크 토큰 볼 건데 요것도 아 요거 이제 조금 애매해졌다. 하, 약간 애매합니다. 왜냐면 아 이제 아직까지는 괜찮거든요. 이제 지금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이게 얘가 기로에 계속 놓여 있어요. 이게 장기 파동 넘길래 말래 기로입니다. 지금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장기 파동으로 가볼래 말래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게 크든 작든 어쨌든 박스권이 형성이 되면 힘을 모았다라는 관점으로 볼 수 있고 방향성을 터트린다라는 관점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정도 지금 파동을 만들어놨던 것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 정도는 넘겨야 그림이 맞는데 그걸 이번에 해낼 거냐 말 거냐의 기로거든요. 확실하게 제껴주는 모습이 나와주면 크게 넘어가는 거고, 만약에 실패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번에 실패하게 되면 이 박스권 항상 이 룰이라 그랬죠. 박스권의 룰입니다. 그냥 기억하세요. 다른 종목들도 다 마찬가지. 이 작든 크든 박스권은 상단에서 돌파를 똑바로 못하고 직전에 중요 자리가 꺾여버리면 하단까지 다시 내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하단에서 지켜내고 살려주면 상단까지는 가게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왔다 갔다 핑퐁핑퐁 하면서 움직이는 게 이 박스권이고, 여기서 지금 중요한 건 실패를 하게 되면 이 밑에까지 꺾일 가능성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잘 봐야 됩니다, 여기. 근데 이게 넘어만 가면은 진짜 노다지 땅이긴 하거든요. 비유를 하자면. 진짜 어차피 이게 이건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 매물도 많지 않을 거예요. 여기 완전히 넘어만 가면은 진짜 그냥 무슨 아우토반에 입성한 것 마냥 시속 삼백 킬로미터로 달리긴 할 겁니다. 그래서 크게 봤었을 때 이 파동 다 넘기면은 삼백오십 원 정도 자리까지 전 충분히 넘어간다라고 보는데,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런 신고가 자리들은 눈치를 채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넘어가면은 완전 대박 자리고 확실하게 넘어갈 수만 있으면. 그래서 여기 넘어가면 쭉쭉 칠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신고가만 노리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물량이 많이 몰리기 때문에 실제로도 많이 몰렸죠. 많이 몰리기 때문에 보통 한 번에 깔끔하게 잘 안 넘겨요. 이게 엄청 지저분하게 흔듭니다. 엄청 이런 자리들. 왜냐면 잡상인들이 많이 끼면 올라갔었을 때 컨트롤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잡상인들 털어낸다고 이런 자리들이 보통 엄청나게 흔들어요. 엄청나게. 근데 그 흔드는 과정에서 중요한 게, 지금 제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최근에 돌파각을 다시 다시 조금 더 축소해드리고, 이 자리 지금 돌파각을 만든 봉이 결국엔 이 장대양봉이란 말이에요. 이 장대양봉이 만들어, 만들어졌고, 여기서 이렇게 큰 거래가 몰렸다라는 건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몰려있다라는 얘기예요. 이 자리가 지금. 그래서 어찌되었든 보낼 녀석이면은 이거를 적군으로 만들면 안 돼. 얘를 될 수 있으면은 얘를 어쨌든 아군으로 들고 있어야 탄력받아서 나중에 올리기가 편해져요. 근데 얘를 깨고, 물론 토시 하나 안 틀리고 깨는 건 아니고 제가 속임수 거르는 방법도 많이 설명드리죠. 조금 더 여유틱 가지시고 보는 게 좋아요. 한 요 정도 여유틱 잡고 여기가 깨지면 얘네들 어떻게 됐어요? 이 사람들 싹 다 물리죠. 그러면 이제 적군 되는 거야. 얘네들 다 매물로 바뀌는 거야 이게. 그러면 이제 올라가기 힘들어지는 거야 이번 턴에서. 그래서 지금 어차피 거의 다 왔어요. 예. 그리고 꼬리 지려지면서 내려왔는데, 물론 시장 조정까지 같이 겹쳐지게 되면서 조형이 나온 거라서 조금 더 많이 나오지 않았나라고는 보고 있는데, 여기까지 지금 내려오고 나서 지금 요 자리를 이제 반등 만들어 주려고 해야 됩니다. 이제 근처에선 반등 만들어야 돼요. 못 만들면은 조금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가 결국에는 박스권 고점에서 실패해서 하단으로 꽂히는 파동으로 바뀔 수가 있어서, 물론 겁을 드리고 싶진 않아요. 꽂히더라도 이렇게 이렇게 꽂히는 게 아니라 이게 슬며시 이렇게 하면서 파동을 만들다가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이게. 근데 그 시작점이 보통 이런 자리들을 매물로 만들면서 시작이 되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 비유로 드리고 설명을 드리면 이런 자리들도 다 마찬가지가 돼요. 올라오고 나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다가 중요 자리들이 깨지면, 이 보면은 지켜주다가 중요 자리가 깨지면 그때서부터 흐름들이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윗구간들에 보통 매물이 형성되어 있을 때는 이런 자리들을 지켜줘야 된다. 그래서 이 자리 지켜주나 한번 보세요. 가격선으로 치면은 대략적으로 한, 한 육십오 원부터 육십팔 원 정도 사이, 이 정도 자리는 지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다 왔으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반등 나와주면서 뭐 양봉, 아니, 이걸로, 이걸로 그려드릴게요. 색깔이. 양봉이 이렇게 길게 말아주는 모습이 나와준다든지, 뭐 아니면 뭐 이렇게 이중바닥이라든가 뭐 삼중바닥이라든가 이런 걸 만들어주면은 여기서 반등 다시 쳐가지고 윗구간 도전해보러 가면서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흔들면서 매물수 한번 해보고 사이즈 나오면 넘기는 그림이 갈 거고요. 뭐 깨지면 당연히 정리해야 되고, 그래서 그런 관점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으니까 당분간은 지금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여기 반등 자리 잘 만들어주나 한번 꼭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자리 무조건 지켜줘야 됩니다. 깨지면 이제, 아, 물론 무조건은 아니지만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확률적으로 보통 이런 자리들이 깨지면 흐름이 망가지게 되면서 이 약간 이탈이 나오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여기 자리 꼭 지켜주나 위주로 좀 잘 체크를 하셔야 된다. 이런 관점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상에서 지금 설명드렸던 거 토대로 해서 뭐 여기서 이제 말씀드렸던 뭐 혹시나 이탈 움직임이 나오면서 변수 발생한다라고 하든지, 뭐 아니면 잘 살려서 타점이나 아니면 목표가까지 도달하는 순간들 뭐 이런 것들 좀 보이는 것들이 있으면은 알림방에서 공유드릴 수 있는 건 같이 정보교류를 하면서 보고 있으니까, 이 아무래도 제가 지금 요거를 설명드리는 걸 모두 지금 미래에 발생할 모든 변수를 지금 신이 아니기 때문에 다 담아낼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보완해 주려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 게 알림방이라서 같이 들어오셔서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 되실 거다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초 광고입니다. 네이버에 해법 투자를 검색을 하시고 더 많은 노하우와 팁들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십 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아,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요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에프오엠씨라든가 뭐 씨피아이라든가 피피아이라든가 뭐 피씨이 가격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